가정교회를 말하다입니다. 오늘은 결론입니다. 오늘하고 내일은 그동안 살펴보았던 초대교회는 어, 초대교회에 대해서 살펴보았던 내용의 결론입니다. 우리는 몇 주에 걸쳐서 초대교회는 어떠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하여 일 세기 교회를 하나님의 하나의 운동으로서 성경적으로 이해해보고자 시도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시작한 교회의 핵심적인 특징을 발견했는데, 교회가 효과적으로 그 역할을 최대한 감당할 수 있기 위해 교회의 형태를 최대한 단순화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가정교회라는 운동으로 조직을 최소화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제자를 양육하고 미래의 세상으로 지경을 넓혀가는 역동적인 사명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 필수 요소들을 요약하여 이번 주제를 어, 어, 요약하면서 이번 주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하고 내일 이틀에 걸쳐서 짧게 한번 살펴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유기체입니다. 초대 예수운동은 어떤 조직의 회원으로 가입시키는 것보다 신자들 및 그리스도와의 관계 안에서 유입되는 것으로 그 정체성을 규정했습니다. 다시 말해, 교회에 등록하느냐, 어느 교회 사람이냐 이게 아니고 그가 어떤 고백을 하게 되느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느냐에 따라 함께하게 되는. 그래서 성경 여러 곳에 가족, 몸, 가정, 무리, 신령한 성전 같은 많은 비유 표현들은 교회가 신령한 어떤 공간이라기보다 하나님의 하나의 유기적 실체임을 나타냅니다. 그들은 하나, 교회가 하나의 가족이자 유기체라는 신학을 붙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가정 단위의 교회입니다. 이걸 보통 줄여서 가정교회 이렇게 얘기하죠. 초대교회는 관습적으로 개인의 가정에서 최대 많게는 약 삼십 명 정도의 적은 무리로 모였고, 결과적으로 가정교회 운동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정교회는 일종의 거실혁명이었습니다.
각각의 모임은 그 자체로 온전한 교회였습니다. 그곳에 사도가 있던, 그곳에 예를 들어서 뭐 과부들로만 구성되어 있던, 한 가정이 있던, 두 가정이 있던, 세 가정이 있던, 어린아이들이 많이 있던 상관없이 각각의 모임은 그 자체로 온전한 교회였습니다. 게다가 중요한 겁니다. 또한 저희, 저희 예림교회도 추구하는 거죠. 기독교의 초기 역사 이백오십여 년 동안에 교회 건물에 대한 어떠한 고고학적 증거나 문서상의 증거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비록 그들은 가정교회 형태를 필수적으로 취해야 한다는 의도는 없었으나 서로를 영적인 가족으로 받아들일 뿐 아니라 참여와 상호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모임을 추구했기에 가정 단위의 교회 형태는 그에 따른 자연스러운 결과였습니다. 가정 단위의 교회는 첫째, 단순하고 작고 자연스러우며 친밀하고 비용이 많이 들지 않으며 새로운 환경에 쉽게 적용할 수 있고 재생산 또한 용이한 까닭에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는 일도 비교적 수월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열린 모임입니다. 자, 무엇의 열린 모임일까요? 바로 비그리스도인을 향한 열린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일 세기 가정교회를 방문했다면 그것이 상호작용과 참여가 그 어떤 모임보다 활발하다는 사실을 즉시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또한 그 모임 속에서는 모두가 자신의 영적 은사들을 제공할 기회와 책임을 동등하게 누렸습니다. 하고 싶으면 했고 또 해야만 했습니다. 섬기는 일에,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한 사람의 일방적인 독주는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 늘상 목격할 수 있는 핵심 요소는 기도, 정식 만찬인 성찬, 다시 말해서 오늘날에 어, 굉장히 이렇게 형식화되고 어, 간소화된 성찬이 아니라 만찬과 함께하는 바로 성찬, 그리고 가르침. 이 가르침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죠.
그리고 그룹 토의, 그리고 치유를 비롯한 기적들, 방언, 그리고 대언 등입니다. 예, 여기서 말하는 대언은 예, 방언 그러면 그 안에 통변까지 같이 있는 거고요. 여기선 통변이 아니라 이 대언은 예, 어느 사도가 어느 지역에 편지로 어, 편지를 보내면 그것을 대신해서 많은 사람 앞에서 읽어주는 대언을 뜻합니다. 그런 일들이 가정교회 안에서 늘 일어났던 것이죠. 그리고 이 대언은, 편지는 자기 교회만, 자기 가정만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 두루두루 읽을 수 있도록 어떻게 해요? 예, 전해주기도 했지만 보통 한 교회에서 소장을 하고 그것을 필사해서 다른 교회에도 전달해주는 방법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네, 간략하게 여기까지 오늘 하고요. 결론 두 번째로 내일 또 요만큼의 분량으로 결론을 맺으면서 이번 주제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가정교회를 말하다 였습니다.